보통 여자들의 후각이 남자보다 더 발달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배란기가 되면 여자의 후각은 훨씬 더 민감해지죠. 이때 여자는 페로몬 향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이 페로몬은 여자들이 의식적으로 맡는다고 해서 맡아지는 향이 아니죠. 무의식적으로 코가 알아서 감지합니다. 여자는 남자의 체취를 통해서 그 남자의 면역 체계의 상태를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면역 체계보다 더 강하다거나 아니면 자신의 부족한 면역 체계를 보충해 줄 수 있다라고 여겨지면 여자는 그 남자에게 자기도 모르게 이상하게 끌리게 되는 거죠. 뇌 과학자들에 따르면 여자의 뇌는 이런 면역 체계의 차이점들을 남자를 만나자마자 3초 안에 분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체취가 정말 중요하죠. 비싸다고 해서 좋은 향수가 아닙니다. 자기에게 맞는 향수는 자기가 제일 잘 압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자기의 체취를 강화시켜주는 향에 저절로 끌리기 때문입니다.